수도미터 동파 및 수돗물 절도 문제, 친환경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수도미터 토탈 시스템으로 고민 해결. 물 전문기업 일천산업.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물을 사용합니다. 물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인데요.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만큼 수도관을 흐르는 물의 총량을 측정하는 계측기, 수도미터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도미터는 단순히 물의 소비량을 측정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물 사용 전 최종 단계, 환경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도미터 사용에도 많은 문제들이 따르는데요. 그래서 일천산업은 수도미터 문제점의 해결을 위해 효율적으로 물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의 필요성을 느꼈고, 친환경 기술력과 차별화된 스마트 검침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수도미터 전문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천산업의 주임연구원 김미희입니다. 수도미터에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수돗물의 부정 사용, 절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특히 겨울철 동파, 누수, 수도관 내부 오염 등이 대표적인데요. 조사에 따르면 수도 계량기를 통한 수도 절도 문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도 누수 문제 역시 누수로 수도 사용량 파악이 불가하여 유수율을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 예방을 위해 미리 대책을 세운다고 해도 해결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일천산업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내외 제품 가운데 유일하게 잠금 기능이 있는 수도미터 Free Locking Water Meter를 개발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해 수도 공급자가 물의 흐름을 조절하고 간단한 조작을 통해 수돗물의 단수 및 급수를 수행하여 효율적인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원격 통신 디지털 시스템을 구축한 것입니다. Free Locking Water Meter는 잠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소규모 단위로 수도미터 설치 시 블록벽 잠금을 통해 누수 파악에 용이하고 또 유수율 확보에 탁월하며 단수로 인한 민원을 해소할 수 있는 게 가능합니다. 수돗물의 부정 사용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신뢰성과 안정성을 확보한 제품이며 겨울철 계량기 내부 압력으로 인해 동파되는 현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가유량 발생 시 정상 유량으로 조절이 가능해 가유량에 의한 수도미터의 파손을 방지해 수도미터의 수명을 유지해주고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원격 검침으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효율적인 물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안정적인 전원 공급과 누수, 과부하, 역류 등 문제가 발생했을 때 경고 발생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정확한 계량이 가능한 것이 일천산업의 기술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천산업이 제안하는 수도미터는 기존 제품 대비 뛰어난 기술은 물론이고 저렴하게 유지관리가 가능해 그 장점과 우수성을 인정받아 각 지자체 및 상수도 사업본부 사업소 등 다양한 기관에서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천산업의 Free Locking Water Meter는 현재 한국환경공단 성과공유과제 제품으로 이천이십이 년 케이에코 상생협력 우수과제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고 특허 취득, 케이에스 인증, 환경표지 인증 등 국내 다양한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일천산업은 디지털화되고 있는 현 시대, 새로운 기술의 도입으로 수도 계량기의 핵심적인 문제를 개선해줍니다. 일천산업, 환경과 안전한 물 사용을 위한 선택, 혁신을 선도하는 차별화된 기업, 일천산업과 함께 해보세요.